그 섬광 연막 던질 수 있는 애들 따로 있고. 그냥 어차피 나도 브이스 살짝 질린 상태라서 그거 다음 주에 나오면은 몇 번 해보고 두 개 병행하든지 뭐 어떠든지 할 것 같아. 그냥 맨날 이것만 할 순 없지.
이거 이것도 질려가지고. 모든 게임 다 섞어서 하면 재밌던데 저 섞어서 다 해보는 게.
근데 주영님이나 나나 질릴 때가 되긴 했어. 지금 우리가 이걸 몇 번을 했는데 <laughs>
아,
안 질리는 게 이상한 거지.
주변 전 질리면 딴 게임 하잖아요. 그 카스그룹 같은.
난 딴 게임 같이 할 만한 사람도 없고 해가지고 그냥.
아니면 뭐 그 게임 그 디스코드나 이벤트 다 나오던데 뭐 예를 뭐 델타포스라는 이런 거 치면 다 나오던데 디스코드 서버 이런 거.
아, 나쁘진 않긴 한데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. 뭐지? 배틀 델타포스는 예전에는 배틀필드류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배틀필드류가 영 안 땡기고 에이펙스는 내가 속도를 못 따라간다 그래야 되나?
아, 에이펙스가 어렵긴 해요. 이것보다 이거의 두 배로 어려울걸요?
그니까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.
근데 에이펙스가 더 적응 에이펙스 다 떠나가지고.
아, 여기 한 명 앞에 있어요. 연막 앞에. 여기 엠마. 내 앞에 엠마 두 마리에요. 그냥 빠져도 돼요. 어차피 나 못 살아. 나 죽을게 그냥. 내가 늑편 때도 그거 했네. 부활시켰네 상대편에서. 얘 여기서 뭐해? 전망대에서 파밍을 하고 있네. 시추선. 참, 우리 편 애단 참 여러가지 하네 진짜. 어, 주영님한테 가는 중.
한 마리 없어.
저바 컷. 아이고. 제로.
아, 아,
아니 우리 에단 쟤 뭐해?
두명 잡았.
우리 편 죽거나 말거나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파밍하고 있네 저거. 아우 진짜 씨.
그냥 뭐 에펙이랑 똑같네. 에펙. 에펙은 뭐 보면 그런 게임이니까.
근데 꼭 저런 애들이 근데 파밍하다가 파밍할 때는 우리 편 안 살려주다가 자기 죽으면은 계속 그거 쳐 살려달라고
맞긴 하지.
F 계속 누르면서 please revive me 계속 치고.
이게 스쿼드 솔로 몰라도 스쿼드 때는 그냥 시간이 좋은데 이게 진짜 일 대 사, 일 대 삼이 진짜 힘들어가지고 이 게임이.
쟤 다 죽어간다.
하나 떨어지네.
확인. 응, 드래곤 브레스라서 겁나 세거든. <laughs> 스쳐 맞아도 아프쥬?
저기 하나 뭐야.
난 지금 그거 벡터에 샷건이라 가지고 장거리 못 때려요. 근접 근접 전용이야 난 지금. 우리 뒤에도 살리는데?
집에도 붙어있어요.
노바 컷? 아, 우리 거구나. 우리 머리 위에 있네.
저기
이 건물에 하나 들어갔고.
아우, 씨, 저격이다. 내가 핑 찍은 데 들어가는 저격이에요.
싸웠어요.
Nice.
싸웠어요.
Nice, nice. 아, 역시 주영님 잘해.
왜 하나 저 아래.
제로컷?
역시 짝건은 답이 없지. 힐러가 뒤에
Dragon, Dragon Breath라서 겁나 아프지. 내가 이거 하려고 이백 킬 했다, 이 자식아.
또 하나 떨어졌어 뒤에.
에? 두 마리. 낙하산 하나 떨어져가지고 이쪽에 두 마리에요.
라스트예요. 네, 라스트 이제.
아, 아니야, 둘, 둘, 둘.
또 있어요?
삼 대 이잖아, 다섯 명. 엠마 컷. Last zero.
아우.
Nice. 아유. 이러니 내가 Dragon Breath shotgun뽕에 취하지.
와, 영킬 했네 이 새끼는. 뭐냐?
<laughs> 사백팔십일 딜.
와, 진짜 나 뒤져라. <laughs> 아이, 진짜.